내가 구원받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생각 11. 이 모든 것이 왜 그토록 중요한가? 그것은 구원이 단순히 내 구원의 문제만이 아니기 때문이다. 어떤 개인이든 한 사람의 구원은 온 피조 세계를 구원하고 치유하려는 하나님의 궁극적인 계획의 일부로서만 의미가 있다. 다시 말해 내가 내 삶에 대해 죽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기 위한 하나님의 도구가 되려고 할 때만 내 구원의 의미가 있다. 구원하는 믿음은 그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만 복된 소식이 아니다. 그것은 가난한 자들에게도 복된 소식이다. 고아와 과부들에게도 복된 소식이다. 인신매매를 당한 사람들에게도 복된 소식이다. 괴롭힘을 당하는 사람들에게도 복된 소식이다. 굶주린 사람들에게도 복된 소식이다. 난민들에게도 복된 소식이다. 구원하는 믿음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게 만든다. 여기 내 시간이 있어요. 내가 섬기겠습니다. 여기 내 돈이 있어요. 내 돈을 가져가십시오. 여기 내 삶이 있어요. 내 삶을 다 바쳐 당신을 돌보겠습니다. 그것은 어려운 사람들은 물론이고 모든 사람들을 돌보시는 사랑의 아버지를 두었다는 사실이 입으로 고백하는 신조에 그치지 않고 현실에 대한 심상지도로 발전했기 때문이다. 이제 그들은 그 사실을 눈에 보이지 않는 중력의 존재를 믿듯이 실제로 믿는다. 그 믿음은 단순히 그들 자신을 구원해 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도구가 된다. 여느 신자들처럼 나는 추억의 스타트렉 시리즈에서 나오는 스코티, 내게 이동 광선을 쏴줘 와 같은 기도와 함께 자랐다. 나는 하나님께 우리를 이 망가진 땅에서 천국으로 순간이동을 시켜달라고 기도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제게 이동광선을 쏴주소서라는 기도를 가르치신 적이 없다. 예수님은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다. 즉 이곳에서 벗어나 저곳으로 올라가게 해주소서가 아니라 저곳이 이곳으로 내려오게 해주소서라고 기도하라. 예수님은 천국이 여기로, 즉 내 사무실, 내가 사는 동네, 내가 속한 소그룹, 내 가족, 내 국가로 내려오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치셨다. 내 삶, 내 몸, 내 작은 나라에 먼저 천국이 임해야 한다. 의, 평강, 기쁨, 걱정으로부터 자유, 평온, 참된 정체성의 선물이 내게 임해야 한다. 미래 어느 시점이 아닌 바로 지금 여기에서 저 위를 이 아래로 내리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다. 그리고 예수님 자신이 성육신을 통해 말 그대로 저 위를 이 아래로 가져오셨다. 요한계시록 7장 10절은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라고 말한다. 그리고 언젠가 그분이 구원을 완성하실 것이다. 성경은 우리가 몸이 없는 영혼으로 구원 위에 있는 진 주문과 황금 벽돌로 만들어진 영적 실버타운에서 영원히 빈둥거릴 수 있다고 약속하지 않는다. 성경은 부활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모든 피조물이 영광스럽게 변한다고 약속한다. 그리고 우리는 이 일을 기다린다. 하지만 수동적으로 기다려서는 안 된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도록 부름을 받았기 때문이다. 우리가 저 위 삶의 한 조각을 이 아래로 가져올 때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망가진 세상 나라 속으로 들어온다. 우리가 누군가와 갈등을 빚어 그에게 상처를 주고 그에 관한 험담을 하고 그를 피하고 싶지만 오히려 그를 찾아가 화해와 용서를 구할 때마다 하나님 나라가 이 세상 속으로 들어온다. 굶주리거나 집이 없거나 가난한 누군가에게 우리가 가진 돈을 내밀 때 하나님 나라가 이 세상 속으로 들어온다. 중독자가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간절히 원해서 더 이상 숨지 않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랑의 공동체에 도움을 구할 때 하나님 나라가 이 세상 속으로 들어온다. 일 중독인 부모가 이를 우상으로 삼던 삶에 우선순위를 정돈하여 하나님이 맡겨주신 자녀를 사랑하고 돌보는 시간을 낼 때 하나님 나라가 이 세상 속으로 들어온다. 우리 힘으로 이런 일을 해내지 않아도 된다는 것. 이런 일을 자연스럽고 즐겁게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점점 변해갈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이다. 이것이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오신 뒤 삭개오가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고 그동안 사취한 모든 것을 네 배로 갚아주겠다고 약속했을 때 예수님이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이유다. 이는 단순히 삭개오가 죽어서 하나님과 함께 있게 될 것이란 뜻만 아니다. 예수님이 이 집에 오신 것이 곧 저 위가 이 아래로 내려온 것이다. 그렇다. 이제 예수님을 통해 부패한 세리가 하나님 나라를 가져오는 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들이 도움을 받고 사취를 당한 사람들이 보상을 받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 시작했다. 이것이 복음이 하는 일이다. 복음은 저 위를 이 아래로 가져온다. 당신과 나로부터 시작해서 이것이 구원이 진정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그토록 중요한 이유며 이 주제가 우리의 삶에 그토록 중요한 이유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구원을 커트라인 통과로 잘못 이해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대계명을 지키기 어렵다. 커트라인이 하나님을 사랑이 없고 배타적인 분으로 보이게 만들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그렇게 보면 왜 하나님은 더 많은 사람을 천국에 들이시지 않는 것인가 라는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다. 구원은 커트라인 통과라고 이해하면 대명령을 어길 수밖에 없다. 하나님은 제자를 삼으라는 대명령을 주셨다. 하지만 구원을 천국에 들어가는 것만으로 축소시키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일은 불편해진다.
그리고 불필요해진다. 구원을 그런 식으로 선포하면 수많은 사람이 굳이 변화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한 채 살아가는 비극이 발생한다. 구원을 잘못 해석하면 커트라인을 통과한 우리와 통과하지 못한 저들이라는 그릇된 차별의식이 생길 수밖에 없다. 그렇게 되면 밖에 있는 사람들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한다. 아울러 안에 있는 사람들은 변하지 못한다. 하나 더, 구원을 잘못 이해하면 인류 역사상 단연 가장 중요한 사건의 요지를 완전히 놓치고 만다.